아, 진짜. 아, 너무 예뻐. 미친 거 아니야? 와. 아, 진짜 너무, 너무, 너무 예쁜데? 오, 오. 왜 예쁘지? 너무 예쁜데? 이렇게 두 개 샀는데 사실 창빈이랑 한이랑 또 샀어요. 와, 진짜 너무 예뻐. 나 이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, 진짜. 그래서 아, 진짜. 아, 진짜 한지성 눈썹이 너무 예뻐. 왜 눈썹까지 예뻐? 일단 다른 거는 미개봉으로 하고 싶어가지고 창빈이랑 한이 표지로 볼게요. 무지개 셀로판지 같다. 참, 머리. 아니, 아, 얼굴, 와. 미친 거 아니야? 너무 예쁘잖아. 아니, 지성이 제가 이 타투 때문에 사고 싶었어요, 진짜. 원래 잘 안 사는데. 와, 진짜 너무 예쁘다. 이 삐침머리 보여요? 삐침머리까지 왜 이렇게 귀여워? 아, 창빈 너무 예쁘다. 예쁘다. 진짜 너무, 너무, <laughs> 너무 예뻐. 너무너무.
지성이 영이야. 안 돼. 아, 진짜 너무 잘생겼다. 이 발끝 엣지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진짜. 얼굴은 또 너무 다람쥐. 너무 이뻐, 진짜. 이 맛에 덕질한다, 진짜. 창빈이 옆모습 너무 예쁜데. 선글라스 빼지. 이쁜 얼굴 왜 가리고. 진짜 이번 제 픽 때 딱 여기 있는 것 같아요. 진짜. 하, 다 이쁘다. 한지성 타투 어떡할 건데 언제 공개해, 한지성? 빨리 공개해.